이제 슬슬 자자.
Gagahara.
엄마 다 깼나? 안 깼는데? 아, 애기는 뭐 가서 자야지 뭐. 애기 올라가서 쉬싸고 자자, 쉬싸고. 화장실 들렸다가 손 씻고 양치하고 잠들면 딱 되겠다. 오케이. 엄마 밥 먹고. 왜 허기 안 차지? 자녀와 10번 어울리기. 오케이. 아, 이게 좀 나중에 늦게 뜨나 보다. 오케이. 허기 채우고 사용하고 자면 되겠다. Good. 아주 좋아요. 자, 피부 이야기는 정확한 사정을 아시는 분들은 이제 더 이상 언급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마틸다가 엄마입니다. 잠시만요. 아빠 깼다. 아빠가 일찍 자서 일찍 깼어요. 자, 허기. 아빠가 밥을 많이 만들어 놔가지고 다행히 밥을 또 이렇게 바로바로 먹을 수 있네요. 배고파, 배고파. 나나나나나 나나나나. 나 심즈 몇 시부터 했지? 한 6시부터 했나? 자, 투표 결과 발표는 안 합니다. 다음 시간에 할게요. 맛있어? 화장실 가고 싶다. 우리 애기 몇 시에 일어나? 6시 50분부터? 6시 30분에 시작했다고? 6시 30분 시작은 아닌데? 왜냐하면 6시 30분에 튕겼거든, 방송이. 그 전부터 하고 있었거든. 한 6시부터 했던 것 같아요. 스카이프 됩니다. 안녕하세요. 야, 너 학교 몇 시에 가? 2시간, 야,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밥 먹어, 밥! 한국 사람은 밥심이요? 밥 먹어, 밥 먹어. 넌 그만 먹고 씻어자. 우리 애기 어디서? 곤디님, 곤디님. 밥 드세요, 밥. 오늘 학교 처음 가는 걸 텐데 떨지 말고, 어? 만약에, 대시하는 남자 있으면 다리 사이를 차, 발로. 꼭.
야, 어디 가서 먹니?
Nayafloof. <laughs>
그냥 대충 먹어. 이내 수업이 1시간 후 시작됩니다. 오케이. 아빠 사진을 보여주는 거죠. 우리 아빠야! 이러면서. 틸다 재미있게 해주기.
Hey, boo.
아빠 롤한다, 롤. 아, 아빠 심즈 하네?
Oh.
아빠 롤 중이다, 롤.
Smavadish.
틸다 아직도 자고 있고. 학교를 된다? 잡담하기. 야, 너 지금 학교 가야 될 텐데? 오케이. 학교 가자, 학교. 아빠 학교 다녀오겠습니다. 오케이. 야, 인사 좀 해줘라, 이놈아. 야, 애들이 놀리면은 우리 집 주소 불러. 어? 부잣집 동네 사는 애라고 딱, 어? 등교 잘해. 우리 딸 화이팅! 자, 어떻게 하면. 열심히. 열심히 공부하자, 열심히. 어? 뭐야, 왜 밥 안 먹어? 왜 멈췄어?
Heaven. Yibsy.
오늘 데이트나 할까? 둘이? 밥 먹고 데이트나 하자, 데이트. 데이트 신청하자, 데이트 신청. 아버지 부호 헬게이트래. 데이트 할게요, 둘이 데이트. 뭐야? 어? 가방에서 점심을 꺼내던 이는 안에 빨간 종이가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하트 모양의 쪽지에는 넌 너무 귀여워라는 말만 적혀 있었습니다. 그녀는 아마도 항상 자신을 빤히 쳐다보는 새로운 전학생이 보낸 것이라고 짐작했습니다. 그녀는 전학생에게 물어볼까요? 아니면 좀 더 기다려볼까요? 헉, 물어봐야 돼요? 기다려야 돼요? 어떡하죠? 근데 물어보면 뭔가 전학생 아닐 것 같아. 그쵸? 기다리는 게 낫지 않을까? 레이니가 남자한테 먹히는 얼굴이라고? 그렇네. 바꾸면 안 되겠네. 물어보자고? 물어볼까 기다릴까? 아, 기다리자라는 말이 맞네요. 역시 여자는 좀 도도해야죠. 이는 좀 더 지켜보면 누군가 나서는 아이를 기다리기로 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점심시간에 몇몇 친구가 낄낄 웃으며 그녀에게 손을 흔듭니다. 어이! 귀염둥이! 한 아이가 놀립니다. 레이는 종이를 구겨 그들을 던지고 장난에 동참하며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언젠가 그녀는 진짜 고백을 받을 수도 있겠지만 그것이 오늘이 아니라서 다행스럽습니다. 다행이다. 친구들이 장난친 거였어. 친구들이 장난친 거였어. 아, 까비 아깝고.
Muscat Trebe.
서로 1, 2층에 있으면서 데이트 신청하네요.
Yaflababgar. <laughs> Waffetub?
핸드폰을 눌러서 그러겠죠? 오케이, 데이트하러 가자.
여보, 우리 스파하러 갈까? 내심 기대했다고? 나도 기대했어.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우리 추천 조금만 더 눌러주시면 추천이 무료! 무료! 안 오르네요. 왔다. 왜 그래, 왜 그래. 입덧한다, 입덧한다. 자, 데이트 상대와 어울리기. 유혹적으로 희롱하기. 여러분, 무조건, 시작은, 자, 달달하게. 장미꽃님 목욕으로 시작하겠습니다. 그러면 애들의 상태가, 되게 얄딱구리해지기 때문에, 자, 목욕부터 합시다.
Oh.
자, 우리 유혹적이게로 좀 바뀌고 시작할게요, 고객님들.
Rifa Niminu.
옷 입고 아니 너?
Corsoy.
아, 바뀌었구나.
Bomzoy Felinos.
On that?
오케이. 좋습니다. 상태 바뀌었고요. 좀 렉이 걸리네. 혹시 모르니까 저장하고 갈게요. 좀 렉이 걸리네요. 자, 유혹적으로 희롱하기.
Rifa Niminu.
어디있지?
Corsoy. Brainem Barib.
여보, 이 공간엔 당신과 나밖에 없어.
Ah. <laughs>
사랑 좀 불태워볼까?
Bomzoy Felinos. Ah.
Gribix. Habari.
Bomzoy Felinos.
Shirsha.
자, 은근슬쩍 희롱하기.
Susu.
정신집중 요가 수업이 30분에 시작됩니다.
Ah.
요가. 요가 하고 싶어.
Huh.
요가 하고 싶어.
Galipo. Brisham.
Oh.
요가 하고 싶어.
Slanji.
Susu.
사랑 나누기 할까, 여보?
Susul. Oh, Zarpava
오케이.
Rosha?
Wisadib.
Huh?
또 뭐 있지? 데이트 상대에게 키스하기.
<laughs>
이 정도는 껌이지!
Bummeray.
아, 또 이제 또 다른 신과 사랑 나누기 아주 불타고 있습니다.
Oh.
Mmm.
Forma?
Mm.
Huh?
누군가 가볍게 희롱하기. 가벼운 희롱이 뭐지?
Ooh, Emklafoof Gaffa.
Oh. Oh, Bemoiza Fene.
Elsani.
Ah.
열정적으로 키스하기가 있어.
Sul sul.
Almost.
<laughs> Chabe.
아주 그냥
Mogari.
Wanji Anerba.
자, 열정적으로.
Klospayero. Huh?
Ah.
네, 틸다 임신 마사지 할게요.
Zeba.
이것도 좀 채우게요.
Guna? Huh?
Mm.
야, 잠깐만.
Mm.
브론즈 얻기잖아.
Rup, rup.
그러면 이거 올리면 안 되잖아. 야, 따로 해, 따로.
Oh.
아, 야, 이미 요가 수업 시작됐어. 자, 요가 연습하고 우리 임신 마사지 받자.
Umfra.
임신 마사지.
Oh.
이거 왜 안 눌러지지?
Ah, Nopsa.
이거 왜 안 눌러지죠?
Do.
이거 원래 눌러줘야 되는데. 아, 이거 옷을 안 갈아입어서인가? 타월 몸에 두르기. 가운으로 갈아입기. 한 칸만 채우는 게 브론즈예요? 아, 그럼 한 칸 채우는 거예요? 아, 오케이. 한 칸 채울게요.
Gabens Wajini.
이거 안 돼.
Wabanehi. Huh?
왜지? 임신한 상태여서 안 되는 것 같은데요? 얘는 되거든. 이거 임신한 상태여서 안 되네. 앉아서 데이트하기가 있네.
Oh, Pimpini.
Uh-huh.
Aha.
Yibs.
일로 앉자.
Troy.
임신한 상태여서 안 되나 보다.
A lot away. Naramu Krankus.
Ah, Freehan Garner Benu.
이야기하기.
Emre Parliament Dimp.
Huh.
Shema.
Saya.
Oh. Sagur Farouk.
Lenar.
Nova.
오케이.
Barto, Dina
무리하면 안 되네요.
Brifa Niminu.
Fini Spino?
데이트
Uh-huh.
Estimate Kiss.
상대에게 이야기 들려주기.
Mal Speck. Chita. Zombie Nufa.
Yabasane.
One che. Oh, ah.
이거 말하면 안 되나?
Nandaba. Nizo.
생방입니다. 오케이.
Zorbite. Shupaza Esinoi.
깊은 대화
Grip
Ah.
나누기.
Isha. Quaba. Ruthe.
Brifa Niminu.
Galarga. Snoochie Gungane.
깊은 대화도 나눌게요.
Lumba Clunkus Esinoi.
뒤에 온실 들어가 봐요.
Numib.
양다리. 안 돼!
Oh,
그런 거 주지 않아!
Shout was Gularga Fluby.
Jessene Clunkus Squarble Carba.
오, 야!
Luna.
On Rumlere.
야, 왜 니들 멋대로 골드가 돼버리냐?
Dibbo. Oh, Zanahoy Sambisi.
아, 나.
Galimbo.
Boko.
브론즈 얻기 힘든데?
Oh, in a box.
Mustish. Aragaba. Zephoim.
우리 여기서 그러면 발 마사지랑 루카소피아 발 마사지 받자.
Woo.
우리 아빠는 마사지 좀 받을까? 스포츠 마사지. 남자 없어, 남자? 아, 여자밖에 없잖아. 어쩔 수 없지. 거의 마사지 좀 부탁드릴게요.
Narkinboba? Jessene Clunkus.
자, 여기 지금 틸다는 발 마사지 받고 있고요.
Obe Zomas.
자, 스포츠 마사지.
Obe. Ah.
Vela.
스포츠 마사지 뭐지?
Oh,
바람 피는 거 되긴 할 텐데,
Shup. Baru Fenu.
이미 결혼한 게 마을에 소문이 다 난 상태여서 여자가 애정 표현을 하면은 약간 처음에 좀 거부 반응을 해요. 그리고 여자친구, 제 부인이 그걸 보면 이제 관계가 떨어지죠.
Gerna.
어머, 야, 어깨 부러지겠다.
Pafin Quofi.
아, 등 근육 좋고요.
Genuixaflar. Sabe. Dumbadot.
Kiss a moy.
아픈가 봐, 어깨.
Brifa Niminu.
Oh.
Parsoy.
야, 너 왜 이렇게 볼 화장이 왜 이러지? 볼 화장 되게 이상한데?
Such.
매우 유혹적으로 변했어.
Ula Shaka Arpasa.
Bane, Lamina, Kurabani.
이건 각이다. 아,
Oh.
까비. 아, 브론즈 이상 돼도 되는구나. 뺨 좀 많이 맞은 듯?
Oh, Kabla.
야, 원래 이렇게 안 생겼는데. 속눈썹도 없어졌어.
Ish.
얘 배고픈가 봐. 일로와, 일로와. 외모 좀 바꿔볼까? 뭐야.
Kiss a moy.
Bonzo Felinas.
애기 몇 기냐? 2기네요, 지금. 아, 원래 스파하면 풀리나요?
Brifa Niminu.
Fema.
야, 이제 서로 집 좀 가자. 이제 데이트도 성공적으로 했으니까 집이나 가자.
Yeftime, Abasai.
Sul.
애기 오겠다. 애기, 레인이 집에 있대. 레인으로 갈게요. 못 나졌다고? 저 정도면 이쁘죠. 따따따따따따따. 빨리 가라. 고향 초승 따라왔어. 인형놀이 하고 있었네. 재밌니? 인형이 없는데? 책 분석하기. 아, 숙제부터 하자. 정말 시키고 싶지 않지만 숙제는 해야 되기 때문에. 숙제하자, 숙제. 야, 엄마랑 언제 오냐? 자, 우리 아빠가 숙제 좀 도와주자. 엄마 유혹적. 야, 엄마! 엄마! 가운 훔치지 말랬지, 내가! 어? 가운 훔치지 말랬잖아! 아이고. 다녀오세요. 화장실 다녀오십시오. 이거 사과나 언제 열리지? 빨리 수확하고 싶은데. 할 게 없구만. 상한 음식 좀 채울까? 집중했어요, 레인이. 아주 좋아요.
Masma Mjolnik. Rainik Wambakirk.
파티 의상 뭐지, 얘가? 유혹의 끝이라고? 안녕히 주무세요. 화장실 가고 싶어 한다.
Buffalo, Dowie.
화장실 가자. 야, 너 공부 못한다고 소리 지르는 거 아니지?
Bibo Yasharo, Lunasek Batessa.
야, 아이를 가르칠 때 너?
Sekalu Wanafesh. Dimple Grans.
조심스럽게 소중히 해줘야지.
Sholop Wasota.
틸다와 구름 보기.
Fwempumkin Neat. Sabichi Parsife, Proba.
틸다 어딨니?
Wadisa Banao. Deroy Roy.
틸다 구름도 봅시다.
Tanoba. Oh, Fralis Yaba. Oh.
구름도 봅시다. 자, 숙제는 이 정도면은 혼자서 할 수 있어. 조금 남았어.
Why?
됐어, 됐어. 레인 숙제 끝. 어딨어, 틸다.
Wadisa.
같이 구름 보자.
Mm.
구름 보자, 구름. 구름 보자, 구름. 틸다야, 우리 구름 보러 갈래?
Barnaquap Bufa?
아, 파티 의상 개 맘에 안 들어. 그냥 평상복이 제일 낫다. 야, 너무 진짜 억강됐어. 야, 하늘 보이냐?
Shima Lano.
Walls Sweb. Zorbjaka. Ooh.
딴. 어때, 어때? 달달해? 야, 진짜 얘 너무 근뚱됐어, 근뚱. 어떡하지?
Oh, Kazoi.
다리는 되게 말랐어, 심지어 근데.
Yush.
역삼각형.
Wafa Zornoi.
별자리를 또 보고 있네요.
Whoa.
아, 어두워져서 별자리로 바뀌었어요. 와, 주변에 이거 보소. 오, 여기 되게 좋네. 근데 이거 집들 내가 이거 다 추가한 건데, 집들. 이 집들은 아니어도, 여기 주변에 있는 집 제가 다 추가한 거거든요. 이거랑, 요거랑. 야, 여 집도 이쁘다. 야, 우리 좀 이따가 이사 한번 갈까? 집 좀 이거 질리지 않아요? 야, 짱짱님 감사합니다. 이 집도 이쁘고. 제가 집 이쁜 거 많이 넣어놨거든요. 이 집도 이쁘고. 근데 나 뭔가 이 집 땡겨. 이 집 이쁘지 않아요? 나 이 집 땡기는데 뭔가? 이 집 마음에 드는데. 여기 수영장은 없어요. 근데. 아, 뒤에 있네. 여기 있네. 아니네. 분수대. 이게 수영장이지 뭐. 이 집 좀 마음에 드는데. 여기 애기 집도 있다. 여기 애기 방. 이 집 달달한데. 수영복 아끼다 똥개야.
Ah.
그럴 수 있지.
Nizuk Udin.
미술품 감상하기. 우리 애기 자고 있네. 배고파서 어쩌면 좋니.
Yabahorm.
화장실 들렸다가 밥 먹고 남은 것 좀 먹자. 남은 거 먹고 자면 되겠다. 아빠는 바로 자면 되겠다.
돈 어디서 버냐고요? 제가 이번 심즈는 치트를 쓰고 있어요. 돈 치트. 왜냐하면은 일을 해버리면은 공백기가 생겨가지고 노잼이 됩니다.
Yum. Ooh.
맛있어? 아, 가슴이 너무 공격적이야.
Mm.
입덧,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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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덧.
Mm.
근데 이번에 또 아들 낳으려면 뭐 해야 돼요, 여러분? 어? 아들 낳으려면 뭐 해야 되죠? 이번엔 아들 낳고 싶은데. 당근? 오케이. 당근 있습니다. 성전환 수술? 당근 먹기. 당근을 먹어야겠어. 당근, 당근, 당근.
Oh.
당근 그거 노래 있는데? 아, 당근송 이거. 저 그 노래 되게 좋아했어요.
Mm.
집 입구에 고추 달아야죠. 야, 그런 게 없다.
Oh.
사진도. 사진이 다 이상한 거야. 우리 애기 일찍 깼네? 왜 이렇게 일찍 일어났어? 숙제했고. 오케이. 오늘 B등급으로 가.